자, 칠 번 보자. 자, 보면은 우리가 저번 시간 이제 이번 시간 뭐 할 거냐면 무게중심 할 거야. 너네 무게중심 기억나?
그냥 나누기 삼 하는 거야.
그치, 무게중심하고 중점은 뭐라고? 그냥 평균이라고. 아, 바로 가보자. 자, 좌표 평면 위에 세 점 A, B. 아, 너무 쉽다 이거. 에이비씨가 있대. 야, 이거 생략하자. 어, 너무 쉽다.
아, 그럼 답은 알려주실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자, 육십, 육십삼 번 보자.
답은 알려줘야 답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육십삼 번인데?
자, 어, 육십삼 번 보면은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의 좌표가 얘고 에이비의 중점이 쟤고 에이비씨의 무게중점이 얘래. 그리고 얘를 이 대 일로 외분한 점을 구하래.
이것도 너무 쉽고.
자, 말이 어렵단 말이야. <coughs> 그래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그림을 그릴 거야. 자, 근데 우리가 그림 그릴 때 대충 그린 다음에 좌표만 잘 써주면 돼. 자, A가 마이너스 삼 이. 그 다음 A, B의 중점이 얼마래? 이분의 일, 이래. 맞아? 자, 무게중심이 얼마래? 일 사라는 지금 삼각형이 있는 거야. 그때 문제에서 뭐가 하랬냐면 우리가 선분 에이씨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D라고 하지. 그럼 D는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연장선을 그으면 이 대 일이 돼서 여기가 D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 그럼 우리가 D를 찾으려면 뭘 알아야 돼? C를 알아야겠지. 맞아? 그럼 C를 구해보자. 자, 첫 번째는 뭘 볼 거냐면 아, 중점이 이분의 일, 이래. 그럼 뭘 할 수 있어? B의 좌표를 알 수가 있겠네. 그럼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이분의 일이니까 둘 더해서 일 나와야겠네. X좌표 사. 맞아? Y좌표는 이가 되겠네. 아, B는 사, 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C를 찾아보자. 자, C는 뭘로 찾을 거냐면 이 무게중심으로 찾을 거야. 세 개 다 더한 걸 삼으로 나눠서 일이 나오려면 다 더해서 삼 나와야겠지. 그럼 지금 둘 개 더해서 일이니까 얘는 뭐야? 이가 되는 거고. Y좌표는 다 더해서 십이 나와야겠지. 그럼 사 나왔으니까 팔이 돼야겠네. 맞아? 다 더한 걸 삼으로 나눈 게 사니까. 그럼 이제 C 구했어. 그럼 이제 뭐 구하면 돼? D 구하면 되겠네. 근데 여기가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일 대 일이 되겠지, 이렇게. 맞아?
Yes.
그러면 우리가 지금 x값이 마이너스 오만큼 증가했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오만큼 증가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clears throat> 그다음 y값이 육만큼 증가하니까 여기도 육이 증가해서 십사가 돼야겠네. 답은 뭐야? 두 개 더하래. 그럼 답은 십일. 뭐야, 왜 없어?
이것은 쌤의 실수.
에이씨를 이 대 일로 외분한 점을 D라고 하자.
이건 좀.
오 증가할 때 오, 아, 이거 뭐야 이거 삼 뭐야 이거.
뭐, 뭐, 뭐야 이거?
미안. 야, 마이너스 삼에서 이 됐으면 오 증가한 거지. 그래서 오 증가해야 되니까 얼마야? 뭐야, 왜 마이너스 삼이랬지? 그러니까 답이 뭐야? 이십일이 되는 거야.
나 이거 준도형 때문에.
됐어? 자, 그 다음 오십, 육십오 번 보자. 육십오 번. <clears throat> 자, 육십오 번 보면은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대. 이때 선분 에이비를 <clears throat> 일 대 이로 외분한대. 야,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하려면 A 오른쪽에 있어야 돼? B 왼쪽에 있어야 돼?
A 오른쪽. B 왼쪽, B 왼쪽.
그렇지, B 왼쪽에 있어야겠지. 그래, 이 대 일이 되겠지. 이렇게 가야겠네. 이 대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C가 되는 거네. 됐어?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선분 이번에 에이비를 뭐래? 이번에는 이 대 일로 외분해야 된대. 아, 이게 이게 D였네. 미안. D였네. 아, C는 반대인데. 뭐 한 거야 나. 자, 이게 D였고 C는 뭐냐면 일 대 이로 외분해야 되니까 여기 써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됐니?
오, 고급 기술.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해돼?
별로.
그럼 결국 뭐야 얘들아? 요 세 변의 길이가 다 같단 소리지? 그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여기를 그냥 일로 쓸 수 있어요. 아, 일 대 일 대 일이었구나 여기가. 요런 상황이야. <clears throat> 이해됐어? 자, 이때 뭐 구하래? 우리가 두 삼각형 오씨비와 오씨비와 요렇게 생긴 노란색 삼각형과 그 다음에 오에이디 요 파란색 삼각형이 있대. 이렇게. 그때 <clears throat> 그 두 개의 무게중심을 각각 지 원, 지 투라고 할 때 지 원과 지 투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네. 그럼 내가 파란색의 무게중심을 보면은 얘들아, 무게중심은 중선 위에 있어야 되잖아. 중선을 뭐야? 중선을 중선들의 교점이니까. 맞아? 그리고 그 중선을 뭘로 해? 이 대 일로 내분하지. 그럼 여기가 지 원이 되는 거야. 이거 이해되니? 이해돼? 그럼 노란색에서는 이번엔 얘가 중선이지. 그럼 얘를 또 이 대 일로 내분하면 되겠네. 얘가 지 투가 되는 거야. 그때 뭘 구하래 얘들아? 그때 요 길이를 한번 구해보래. 맞니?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야 가장 빠를까? 생각을 한 거야. 그럼 봤더니 요 삼각형이랑 요 큰 삼각형이랑 뭐야?
닮음?
지금 몇 대 몇 닮음이야?
일 대 일, 이 대 일, 삼 대 일. 아, 조용히 좀 해.
이 대 삼.
아, 진짜.
맞아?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닮음비가 봐봐.
네,
이 대 삼이지? 그럼 이 대 삼은 X 대 선분 에이비가 되겠네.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Yes.
<clears throat> 어, 근데 선분 에이비는 얼마야? 우리가 구할 수 있지? 오 콤마 이랑 이 콤마 오 사이의 거리니까 삼 루트 이네. 맞아? 음, 그럼 여기가 삼 루트 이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X 구하면 되겠네.
すごい.
그럼 삼, 삼 약분하면 X는 뭐야? 이 루트 이네. 맞아? 그래서 답은 이 루트 이가 돼.
에? 아.
이해돼? 되니?
아니요?
어디가 안 돼?
아, 예, 돼요.
어, 됐어?
어디가 삼 이야?
여기 여기 X. 문제가 이거 구하는 거야.
닮은 비율인 거야.
집에 안 들어서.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여기가 삼 루트 이.
아.
A, B 사이의 거리. 아, 시끄러. 됐어? 자, 그 다음 육십팔 번 보자. <clears throat> 자, 육십팔 번 보면은 이제 네 점 A, B, C, D가 있대. 그때 이 A, B, C, D가 마름모일 때 A, B 값을 구하여라. 그럼 그려보자. 자, 항상 그림을 그리면 편해 우리. 근데 마름모의 특징은 뭐냐면 요게 다 같으면서 평행사변형이야. 맞니? 그럼 여기를 내가 A, B, C, D라고 할게. 그때 A가 마이너스 팔 A고 B가 마이너스 오 B고 C가 사 마이너스 이고 D가 일 칠이 되겠네. <clears throat> 맞아? 그럼 이때 뭘 구하래? A, B를 구하래. 그러면 구해보자. 자, 그럼 첫 번째 알 수 있는 식이 뭐냐면 우리가 평행사변형의 특징에 뭐가 있냐면 서로 다른 대각선을 뭐 한다? 이등분한다는 성질이 있어. 맞니? 그럼 결국 얘네 둘의 중점과 얘네 둘의 중점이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그럼 중점이 같다는 소리는 요거 두 개의 좌표들의 합이 요거 두 개의 좌표들의 합과 같아야겠지? 근데 x좌표 보면 일이랑 마이너스 오 더하면 마이너스 사, 사랑 마이너스 팔 더하면 마이너스 사 똑같지? 그다음에 y좌표 보면은 칠이랑 b 더하면 b 플러스 칠이지? 그다음 마이너스 이랑 a 더하면 a 마이너스 이지? 얘네 둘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첫 번째 식 넘기면 a 마이너스 b는 구다. 요러한 첫 번째 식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 <clears throat> 됐니? 자, 그 다음 우리 식이 더 필요하지? 그럼 우리 마름모의 특징이 뭐냐면 변의 길이는 모두 같아야 돼.
어디?
그럼 지금 여기 변의 길이 얼마야 얘들아? 구, 팔십일, 구십, 삼 루트 십이 나오겠네. 됐어? 그럼 여기도 몇이 나와야 돼? 삼 루트 십이 나와야겠지? 그럼 구하자. 자, 차이하면 팔십일 더하기 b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루트 씌운 게 삼 루트 십이잖아. 그럼 얘가 뭐가 나와야 돼? 구십이 나와야겠지? 그럼 얘가 얼마야? 구네? 그럼 b 플러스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네? 그럼 b가 일 또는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네? 자, b가 <clears throat> 일이 될까 마이너스 오가 될까 이제 보는 거야.
일.
일이야?
양수.
아, 그러네. 양수 에이비네. 못 봤네. 그럼 양수 에이비니까 b가 일이 되는 거지. 그럼 a는 얼마야?
십?
어, 십이 되는 거야. 그럼 뭐 하래? 곱하래. 그럼 답은 십이 되는 거야. 알겠어? 이거 J 끝내고 쉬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칠십 번. 거의 어, 거의 끝났네.
제일 끝나고 시작고요?
뭐야, 우리 이렇게 진도 빨리 나갔, 많이 나갔냐? 어.
거의 말 바꾸면 안 되죠.
저번 시간에 많이 했네.
말 바꾸면 안 되죠.
알았어, 일단 봐. 야, 칠십 번 보자.
말 바꾸면 노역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보자.
그 존나 좋은 거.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 자, 칠십 번 보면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에이비씨의 좌표가 저렇게 나와 있고 둘레가 육 루트 오래.
초콜릿.
한번 그려보자. 단 A는 칠보다 작습니다. 이런 문제가 나왔어.
A, B, C, D 삼 오, 칠 삼. 얼마냐 그 다음에 여기 A, 일 <clears throat> 됐니? 자, 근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여기 좌표를 한번 구해봐라. 그럼 일단 우리 거슬리는 게 뭐냐면 얘가 거슬려. 맞니? 그래서 얘를 순식간에 구해버릴 거야. 자, 둘레가 육 루트 오래. 근데 봐봐 얘들아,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지? 여기 길이 얼마야? 십육 더하기 사니까 이 루트 오네.
늦었다.
그럼 여기도 얼마야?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근데 둘레가 육 루트 오가 나와야 된대. 그 소리는 즉슨 여기가 뭐가 돼야 돼?
루트 오.
그치, 루트 오가 돼야 된다. <clears throat> 됐어? 그럼 두 점 사이의 공식에 의해서 얘에서 얘 빼기 제곱하면은
A는 육.
더하기 사, 요게 루트 오잖아. 요거 이해돼? 그럼 a 마이너스 칠의 제곱 요가 돼야 돼?
이십오.
일이 돼야 되지.
팔이나 마이너스, 아니 팔이나 육.
됐어? 그럼 따라서 a는 <clears throat> 얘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팔 또는 육이잖아. 근데 문제에서 뭐래?
치우다가
육.
어, 칠보다 작다. 그래서 a는 뭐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야. 아, 여기가 육 일이구나. 그럼 이제 끝났네. 왜? <clears throat> 평행사변형에서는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여기가 다 뭐가 되는 거야? 중점이 같은 거야. 알겠어? 그러면 중점이 같으면 <clears throat> 여기 두 개 더해서 구지. 그럼 여기 두 개 더해서 구 나와야겠지. 그럼 x좌표 얼마야?
일.
이. 여기 칠이야, 칠.
까비 아깝다.
어. 그다음 y좌표 더해서 육이지. 그럼 여기 더해서 육 나와야겠지.
구 빼기 칠.
그럼 얼마야?
삼.
삼. 그래서 답은 이 삼이 되는 거야.
구 빼기 칠을 숨기는 당신은 도둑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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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두 문제 남았네. 뭐 이렇게 빨리 끝났어? 자, 칠십일 번 보자.
아, 졸려.
팔십 문제도 풀어요?
아, 이거는 고난도잖아, 팔십 번은.
쌤, 이거 다 풀고 자도 돼요?
뭔 소리야. 자, 칠십일 번 봐봐. 자, 칠십일 번 보면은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 같이 네 점이 있는데 문제에서 뭐래? 평행사변형을 그릴 때 그때 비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그럼 여기 좌표 구하는 소리네. 여기를 뭐 P라고 할까? 자, P점의 좌표 구하는 게 문제야. 됐어? 근데 지금 뭐가 나와 있냐면 여기가 영, 영이고, 아, 문제 쉽네. A가 마이너스 삼, 사고 B가 구, 육이잖아. 맞아? 근데 얘가 평행사변형이지? 그럼 요거 두 개 중점과 요거 두 개 중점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근데 X좌표 두 개 더하면 구지? 맞아? 그럼 요거 두 개 더해서 구 나와야겠지? 그럼 이게 얼마야? 십이. 됐어? 그다음 더하면 얼마야? 육이지? 더하면 육 나와야겠지? 그럼 얼마야? 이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얘를 우리가 이 대 일로 내분해야 된대. 그럼 지금 삼 비율, 비율일 때 x가 삼 커지지? 그럼 이일 때 이만 커지면 되겠네? 그럼 얼마야? 십일, 그다음 y좌표가 어떻게 되고 있어? 마이너스 사만큼 감소하지? 어, 분수네?
귀찮잖아. 어, 그냥 공식 쓰자. y좌표는. 자, 이 대 일 내분점은 이, 일, 이, 일 쓰라고 했어.
해, 그냥 해. 아. Yes.
맞아?
Yes.
그럼 여기다가 y좌표 뒤에 거, y좌표 앞에 거. 나 뭐 하라고? 더하라고. 얼마야? 삼분의 얼마냐?
십.
십이네. 아, y좌표는 삼분의 십이 되는 거야. 그 답은 십일, 삼분의 십. 됐어? 자, 그 다음 보자. 마지막 칠십사 번. <clears throat> 야, 몇 분이나 됐냐?
와. 이십 분.
아, 진짜로?
아, 십삼 분.
왜 이렇게 짧아? 야, 칠십사 번 보자. 자, 알았어.
원래 짧다라는 거 하나씩 흘려요.
칠십사 번 보고 보자. 자, 좌표 평면 피큐가 있어.
아, 아, 뭐라고요?
자, 피큐가 있는데 우리가 피오큐의 이등분선과 피큐와의 교점을 X좌, 교점의 X좌표를 A분의 B라고 하재. 자, 말이 어려워. 그려볼까? 자, 봐. O라는 점이 이렇게 있어. 그럼 P가 삼 콤마 사래. P. 그 다음에 Q가, 아, 왜 이렇게 커? 십이 콤마 오래. 여기가 Q. 그럼 삼각형이 지금 어떻게 생긴 거야? 필요 없네, 삼각형이. 그냥 그리자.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clears throat> 각 피오큐의 이등분선을 그리래. 그럼 요렇게 되겠네. 맞아? 이때 요거에 X좌표만 구하래. X좌표만. 근데 우리 이거 기억나? 각의 이등분선은 어떤 성질이 있냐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당연히 기억 안 나죠?
오케이? 네, 기억나? 맞나? 우리 이렇게 있을 때 각의 이등분선 쓰면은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이거야 이거. 어, 하지 말아라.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길이는 직접 구할 수가 있네. 야, 이 길이 얼마야? 어, 이거 쉽다 이거는. 여기 십삼이지?
Yes.
이거 오. 오 대 십이 대 십삼. 야, 여기 얼마야?
오.
어, 삼 대 사 대 오가 되겠네. 그럼 여기가 오 대 십삼이니까 여기도 오 대 십삼이 돼야겠지? 맞아? <clears throat> 그럼 얘를 오 대 십삼으로 내분한 내분점이잖아. 근데 우리 뭐만 구하면 돼? X좌표만 구하면 되겠지? 맞아? 그러니까 우리도 X좌표만 보자. 자, 요거 X좌표 얼마야? 삼. 요거 X좌표 얼마야? 십이지? 그럼 십이와 삼을 오 대 삼으로 내분하면 돼. 그럼 공식. 오 더하기 십삼분의 얘는 얘랑 곱하래서 육십 더하기 얘는 얘랑 곱해서 삼십구가 되겠네. 맞아? 그럼 얼마야? 십팔분의 구십구가 되겠네. 그럼 구로 나눠. 그럼 얼마야? 이분의 십일이지? 네, 둘이 뭐하래? 더하래. 그럼 답이 뭐가 되는 거야? 십삼이 되는 거야. 됐어? 어, 저는 꺼.